찐 시골 마을이구만. 중국 왜 이렇게 집집들이 다 붙어있냐 이렇게? 이웃끼리 사이가 좋겠는걸? 오늘 하루도 해가 졌구만. 오늘 또 어디서 자냐? 아니, 그냥 길 옆에 캠핑을 하려 했는데 여기 한 진짜 몇십 킬로 동안, 한 이십, 이삼십 킬로 동안 계속 마을이 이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그냥 남의 논 옆에 이렇게 캠핑하기엔 좀 그러니까 그냥 그냥 노집 숲 같은 게 나올 때까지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. 어, 논밭 있는 마을이 진짜 한참 한 한두 시간 이어졌는데 이제 그게 좀 끝나고 그래도 시내는 아니지만 뭔가 상점이라도 있는 곳으로 왔어. 여기서 저녁거리 사와야겠다. 이야, 전자레인지 해야 되나 이거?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? 건강식품 계란이랑 꽈배기 이 정도면 된다는 것 같은데. 실산. 어... 저기 슈퍼 아주머니한테 근처에 캠핑할 곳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 다리 밑에서 하라고 하거든요? 여기 다리 밑인데 <laughs> 아 근데 다리 밑은 뭔가 좀 그런데? 다리 밑은 슈발 이거 너무 갈 때까지 간 느낌이잖아 이거는. <laughs> 다리 밑에서 자면 뭔가 너무, 너무 불쌍해져. 이제 아 차라리 어디 숲길 좀 더 가서 숲길 찾아야겠다. 근데 다리 밑? 괜찮을지도 몰라 이거. 뭐랄까 좀 괜찮은 다리 밑을 발견했거든요. 아니, 아까는 그 차 다니는 그 다리 밑에서 좀 그랬는데 여기는 차 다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말 그대로 <laughs> 그 노숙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 그런 다리 밑인데 일단 노숙하는 사람 없거든요. 추워서 그런가? 내가 볼 때 여기도 괜찮고 텐트 치기. 이게 좀 큰 다리가 있어요. 위에 기차 다니고 있는데 이 큰 다리 밑도 좀 아늑한 것 같고 일단 자전거를 여기 다리 밑으로 갖고 오자. 여기 다리 밑 가는 길이 좀 험해가지고 짐만 먼저 빼서 옮겨야 될 것 같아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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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, 내 꼴을 봐. 너무 좋다. 길이 좀 자전거 가기 좀 험해가지고 저기 짐 먼저 갖다 놓은 건데 아니나 다를까 갖다 놔도 이렇게 됐네요. 아, 뭐 저는 뭐 다친 건 없습니다. 무사합니다. 자전거만 괜찮으면. 저까지 굴러 떨어졌으면 모르겠는데 뭐 무사합니다. 하, 자전거까지 잘 갖다 놨고.
어, 제가 오늘 몇 킬로 탔나? 칠십오 킬로 돼 있는데 이 속도계가 막 중간에 꺼지더라고요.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. 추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런 거 포함하면 한 팔십몇 킬로 탄 것 같은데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맨날 작동을 안 해가지고 중간중간. 아, 아 근데 나 노숙자 형들이 왜 다리 밑에서 노숙하는지 알 것 같아. 여기 <laughs> 바람도 확실히 좀 안 부는 것 같고 확실히 따뜻한 것 같은데 여기가? 노숙자 형들 지혜를 엿볼 수가 있네. 근데 그래도 <laughs> 확실히 춥긴 춥다. 제가 처음에 시안에서 출발했잖아요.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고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서북쪽으로 이렇게 좀 가다 보니까 기온이 너무 떨어졌어. 너무 추워. 제가 지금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. 핑양시. 대충 영하 팔 도 정도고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영하 십 도 막 이렇게 막 십몇 도 이렇게 돼 있네요. 심지어 여덟 시야. 내일 아침 일곱 시 찍으니까 영하 십삼 도인데 여기도. 근데 상관없어. 왜냐? 나에겐 최고의 방한용품 연태고량주가 있기 때문이지. 러시아 형들이 보드카를 맨날 마시는 이유가 있어. 살려고 마시는 거야 그 형들. 살아, 살아남기 위해서 난 오늘도 고량주를 마신다. 아, 아까 슈퍼마켓에서 사온 것들 이 닭다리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될란가? 뭐 어떻게 난 전자레인지가 없는데 생으로 먹어야지. 음, 기본적으로 좀 조리돼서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? 그리고 살짝 문제 아닌 문제가 있는데, 제가 한국에서 여기 오면서 바지 두 개랑 위에 옷 세 개 갖고 왔거든요. 돌아가면서 입으려고 그냥 가볍게 그 정도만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<laughs> 여기 너무 추워서 지금 바지 두 개랑 위에 세 개를 그냥 다 입고 있어. 그래서 갈아입을 옷이 없어. 그 말하는 즉슨 빨래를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제가 해결책을 생각해봤는데 빨래를 안 하면 되는 거였어요. 빨래를 할 수 없어요? 빨래를 안 하면 되잖아. 그래 뭐 그렇다고 옷을 더 사기도 뭔가 싫고 어떻게든 뭐 버텨지겠지. 또 겨울은 땀을 별로 안 흘리니까 위생적으로 괜찮아. 애초에 자전거 타면서 햇빛을 맞으니까 일광건조 계속 되잖아 과학적으로. 아, 확실히 몸이 좀 달아오른다 이거 먹으니까. 이거 먹고 그냥 몸 달아온 상태에서 그냥 푹 자고 내일 아침에 <laughs> 일어나겠습니다. 기절해가지고. 이렇게 해서 새벽을 삭제시켜버려야 돼. 어, 어디 갔노? 내일 아침에도 무사히 눈을 뜨길. 고량주의 치명적인 결점. 한 시간이면 술이 깨. 버프 지속시간이 너무 짧아. 그리고 더 추워져. 다음번에 두 병을 마셔야 되나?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아직 뭐 날은 밝지 않았고 자다 깨서 물을 마시려 했는데 <laughs> 네, 물 사온 식수가 얼어버렸어. <laughs> 나 얼음물을 사온 적이 없는데 <laughs> 왜 내 옆에 얼음물이 있는 거야 이거. 그냥 마셔보자.
아, 물이 나오긴 나오는데 <laughs> 얼음장 같이 차가워. 완전 꽝꽝 얼지 않았고 약간 진짜 얼음물. 됐다, 날이 밝았다. 뭐 차답게다 했는데 어? 어? 어, 얘, 얘, 어? 얘, 얘들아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어, 또, 또, 또 이부치, 또 이부치. <laughs> 오늘, 오늘 밖에 나가자마자 처음 본 생명체가 얘. 어, 어, 천천히, 천천히 지나. 어, 나 비켜줄게. 천천히 지나가. 여기로 지나가라고 하는데 아, 애들 무서워서 안 가나봐. 다시 내려와. 얘, 얘들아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너네 지나가는 곳인지 몰랐어. 어, 그래, 잘 가고 몸 조심해. 어, 빨리 짐 싸고 가야겠다. 너무 좀 미안하네. 뭐 이런 곳에서 노숙했고요. 큰 다리 밑이고 이 정도로 얼었네요 오늘. 내가 어제 여길 내가 어제 여길 <laughs> 해오다가 자빠졌단 말이지. 어우씨. 어우, 미끄럽고 자빠질만 하네. 다행히 오늘 안 자빠졌다. 야, 오늘도 열심히 가보자. 여기는 핑양시라고 시인데 중국에 보니까 시가 있고 현이 있더라고요. 시는 그래도 좀 큰 도시고 현은 좀 작은 도시인데, 물론 제가 간 경우에 사실 시안 빼고는 큰 도시가 없긴 한데 여기는 시니까 그래도 이 주위 동네에서는 그래도 방구 좀 끼는 놈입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시가 나온 김에 오늘은 여기서 좀 편하게 묵고 나도 그냥 도시 구경을 좀 해봐야겠어. 막상 도시를 둘러본 적 없어가지고 이번에 중국 와서. 어, 뭐야 얘들? 세상 무해한 생명체를 발견했는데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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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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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왜? <laughs> 안 돼. 난 그냥 귀여워. 나한테. <laughs> 간다, 가. 아, 근데 저 귀여운 강아지 새끼들이 왜 자기들끼리만 있지? 주인이 없나? 이 도시인데? 아유. 아유, 갈게. 그 중국 지도에 숙소 나오길래 제일 싼 곳으로 왔거든요? 이십팔 위안인가? 자전거 강 여기 세워두면 되나? 다 여기 세워두니까 괜찮겠지? 도둑은 별로 없잖아, 중국.
你好，
你好，我是韩国人。
韩国人，
韩国人。
韩国人。
就就个有有身份证吗？
韩国人。
你住个什么房子啊？
가장 싼 방으로 주세요. 자전거는 길가에 주차해놔도 안전한가요?
安全。
응. 好。
五十八，五十八块钱。
五十八？이, 이, 어. 어, 어, 二十八，어, 二十八。
你想住哪个？二十八，二十八，你全都开。能行，
어, 뭐야?
能行。
<laughs> 내가 이십팔 보고 왔는데 오십팔이라 하는 거야.
哦，
그래서 지도에 이십팔로 나와 있다 해서 보여주니까 <laughs> 이십팔 내래.
嗯，嗯嗯，
이거 이거 안 했어. <laughs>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? 아니 두 배를 두 배를 후려쳐 보이네. 아니 근데 어이없는 게 이십팔이냐고 하니까 <laughs> 너무 너무 쉽게 그냥 인정해. 처음에 오십팔, 오십팔 부르면 너무 뻔뻔하잖아. 그리고 이십팔 부르니까 또 너무 쉽게 인정하는 것도 웃겨. 아니면 오십팔 맞다고 웃기기라도 하던가 그냥 바로 인정해버려. 어? 그래도 나름 독방이네. 사진에선 침대 세 개는 약간 호스텔처럼 생겼었는데 나름 독방이네. 어쨌든 뭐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오천육백 원? 또 안 하는 거잖아. 근데 왜 방 열쇠가 없냐? 방 열쇠 안 줬네. 방 열쇠는 어디 있나요?
不不拿钥匙了，我有我有监控，没有。
아, 저...
哦，没事没事。
<laughs> 아, 잘 지켜보여.
嗯，
아, 도난 걱정은 없는 거죠?
不用担心，不用担心，我有监视频。
와이파이, 와이파이.
一二三四五六七八。
근데 뭐 나름 와이파이도 있고 화장실은 여기 있어야 된대. 여기. 뭐 나름 변기도 있고 좌변기도 있고. 근데 왜 그게 없냐? 샤워기가. 샤워기가 없네. 뭐 이걸로, 이걸로 씻어야 되는 것 같은데? 샤워는 뭐 근데 오히려 잘 됐어. 안 하면 돼. <laughs> 기, 안 그래도 귀찮은데. 어? 밖에 나왔는데 씨발 내 자전거 없어졌는데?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? 여기 물어봐야겠다. 여기 씨씨티비 있어가지고. 제 자전거가 없어졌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아세요?
哦，房子呢？这房子呢？
어?
嗯。
아. <laughs> 나 진짜 간, 아 여기 온 거죠.
你 放下，放下来，放放到下面。
아 보가 아 谢谢谢谢。
我我跟你说了，我给你加上了。
아,
我跟你这我说给你加上了，我跟你说了，我跟你说了，我说我给你加上了。
아, 아 그러니까 이게 무겁지 무겁지.
你可能没有理解来。
<laughs> 谢谢谢谢。
嗯。
친절하시네. 약간 말, 말씀도 안 해주시고 바로 이렇게 행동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는 친절한 스타일이시고. 그건 그렇고 여기도 그 야시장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야시장에 가서 음식도 먹고 갈 생각입니다. 여긴가 본데. 오, 꽤 감성 있게 꾸며놨네. 저기 기와집하고. 약간 근데 문을 좀 닫았네. 추워서 그런가?
눈이 들려 세상이 외워. 한국 노래 같은데? 가볍게 꼬치로 시작해볼까? 중국, 중국인 척했다. 한국인인 거 안 들켜야겠다. 팽이버섯 하나가 어 저거
几个？一 个。
이거 이거 정체가 뭔지 모르겠지만 신기해 보이니까 저, 저 이, 이거 어, 아 직접 상추구이.
你拿放这儿，你 拿放这儿，你拿一下放这儿。
딱 맥주 안주인데 맥, 맥주 파냐 물어봐야겠다. 买啤酒吗?
啤酒，啤酒隔壁隔壁的韩 国的，
啤酒. 아, 하, 하, 한국어로 <laughs> 한국어로.
我听你说话像韩国。
아, 多少钱? 어, 되게 싸다. 이게 <laughs> 이렇게 샀는데 천육백 원이라고? 중국이 물가가 진짜 싸네. 생각보다 이게 거의 동남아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음, 아, 내가 제일 진짜 좋아하는 맛이다. 이런 거 한국에서 중국식으로 이거 꼬치 시키려면 이거 꼬치 네 개 내가 볼 때 거의 팔천 원에 진짜 하나 이천 원 해가지고. 음, 이거 이 살짝 매콤한 맛이 너무 좋아. 얘는 정체가 뭘까? 요 녀석? 응? 맛이 없는데? 맛이 없다는 게 맛이 무맛이에요, 무맛. 그냥 소스 맛밖에 안 나. 아, 푸짐해. 아, 근데 이렇게 진짜 가격이 진짜 싸다. 이런 네 개 샀는데 천육백 원이라고? 다음에 탕후루 하나 때려야겠다. 탕후루는 좀 비싸네. 천 원이네. 음, 맛있는데? 뭔가 겉보기엔 설탕 맛밖에 안 날 것 같았는데 먹어보니까 과일 맛이 꽤 잘 나네. 육즙이 확 터지네, 설탕 안에. 한마디로 가슴이 팡팡인데? 씨발 왜 이렇게 딱딱해? 아우, 이나겠네. 아, 얘 왜 이래 갑자기. 말이 안 되네. 이게 과일이라고 하네? 이거 그냥 돌에 초록 색깔 색칠해놓고 설탕 바른 것 같은데 이거는? 이거 신기하다. 이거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 김이 나. 김나는 아이스크림인가? 이거는 오위안입니다. 오위안. 떡인가? 어? 되게 별론데? <laughs> 아, 별로는 아닌데 내 스타일이 좀 아니네요. 식감이 떡도 아니야. 약간 그 되게 질긴 지른 밥? 지른 밥 식감에 달아. 그 옛날 과자 맛처럼 좀 달아. 좀 애매해 <laughs> 조합이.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买啤酒啤酒吗?
嗯，啤酒。
啤酒? 여기 메뉴는 모르겠지만 일단 <laughs> 맥주가 있는 것 같아서 <laughs> 봤거든요. 메뉴는 상관없어요. 일단 맥주만 있으면 돼. 식사 이거 당면 뭐 하나 먹어요. 多少钱천육백 원에 맥주에 한 끼 식사까지.
十三。
자, 음식 나왔고 약간 마라탕 국물 같은데? 완전 그냥 마라탕인데? 그럼 마라탕 국물에 다른 재료 없이 면만 싸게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느낌? 맥주 한번 가야지. 참 중국 맥주는 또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.
아, 맥주 맞나 이거? 약간 <laughs> 알코올이 왜 이렇게 안 느껴지냐? 무알콜 맥주 먹는 느낌? 근데 이거 칭따오인데 칭따오? 닉네임은? 모르겠, 다 먹어보면 알겠지. 취했나 안 취했나. 아무튼 뭐 이렇게 앞으로도 자전거도 타고 하면서 중간중간 또 관광이나 또 이것저것 할 거 있으면 또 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그건 그렇고 먹어보니까 도수 있네요. 왜냐? 갑자기 자신감이 치솟아. 클럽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